안녕하세요, 모레라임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영상입니다. 드디어 사버린 그것, 바로 소니 70200G2 매크로 렌즈입니다. FE 70200 F4 매크로 G OSS2. 이름부터 뭐가 많아서 참 까리하지 않습니까? 생긴 것도 너무 이뻐요. 특히 고급 망원 렌즈의 특징인 흰색 렌즈입니다. 너무 짜릿해. 제가 망원 렌즈가 없는 건 아니었어요. 탐론의 70300을 갖고 있었는데 약 40만원 후반 정도면 신품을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망원 찍먹용으로 한번 구매해봤었습니다. 괜찮게 사용하긴 했는데 뭔가 묘하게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는 적이 있었어요. 물론 이 가격대에서 풀프용 망원 렌즈로는 이거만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가성비 좋은 렌즈라고 생각해요. 40만원 후반에 풀 프레임 망원 줌 렌즈를 구한다? 야, 이거 중고 아니면 힘들고 중고여도 탐론 70300 외에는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그만큼 가성비 하나는 든든한 렌즈였습니다. 하지만 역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좋은 렌즈를 사용하고 싶어졌어요. 그러던 차에 저의 눈에 들어온 이 70200G2 2070G를 쓰는 저로서는 이거 G세트 못 참거든요. 거기다 하프 매크로 기능까지, 와, 이거는 작업할 때 무조건 좋다 라는 생각에 존버에 존버를 거듭한 결과 결국 질러버리게 된 것입니다. 출시가는 약 240만원이고 저는 217만원에 구매를 했는데 정품 등록 이벤트와 사은품, 적립금 등등 해서 체감상 한 190만원 정도에 구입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은 한번 살펴볼까요? 간단하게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하얀 망원 렌즈는 캐논은 백통, 소니는 유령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들리는 썰로는 망원 렌즈가 크고 내부 유리도 많아서 햇빛을 반사하고 열이 렌즈에 축적되는 걸 막기 위해서 흰색으로 디자인을 한다는데, 이게 뭐 하얀 원통처럼 보여서 백통으로 부르게 됐다는 게 유래라더라고요. 아무튼 적절하게 흑백의 대비가 있는 것 같아서 참 이쁘게 생겼어요. 후드는 밥통 대신 화형 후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렌즈풋도 기본 장착이네요. 탐론의 70300은 렌즈풋이 없었고 따로 구매해야 되더라고요. 그 점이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 줌은 이너 줌이 아니라 생각보다 앞쪽 경통이 나오는 편이긴 한데 이게 아무래도 휴대성을 더 챙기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기본 상태에서는 대충 15cm 좀 안되고 200mm까지 풀로 당겼을 때는 대충 21cm 정도 됩니다. 후드까지 장착하게 되면은 좀 더 길어지겠죠? 경통이 나온다고 해서 뭐 코올림 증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옆에 줌 락 버튼까지 있어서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무게는 겐코 UV 필터만 장착했을 때 기준으로 약 816g 정도 나옵니다. 공식적으로는 794g인데 필터가 한 22g 정도 나가나 보네요. 후드가 48g 정도 나가고 렌즈 풋이 67g 정도 나갑니다. 아무래도 망원 렌즈다 보니까 렌즈 풋을 기본적으로 넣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야 삼각대에 끼우고도 이렇게 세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니까요. 탐론 70300은 뭐 가격이 가격인지라 렌즈 풋 안 넣어주는 것도 이해는 갑니다. 아무튼 전체 다 장착해서 962g 정도가 나오니까 C2와 결합한다면은 약 1.5kg 정도 나가서 한 손으로 들고 다니기에는 확실히 조금 부담스러운 무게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도 무게중심이 확실히 뒤에 있다는 느낌이라 앞으로 쏠린다는 느낌은 잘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 떼고 사용해봤었는데 확실히 한 손으로 들고 다녀도 부담이 덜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아슬아슬하게 한 손 촬영이 가능한? 뭐 제 기준이라 확실하진 않지만 다 떼고 나면은 확실히 들고 다닐만한 정도였어요. 크기도 딱 적당한 게 제가 픽디자인의 6리터짜리 슬링백을 사용 중인데 세로로 넣으면 가방이 딱 닫힙니다. 옆에 칸막이로 2070G까지 넣어서 교체해가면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뭐 아니면은 다른 단렌즈를 넣어도 괜찮겠죠? 초점 고정 버튼이 3개나 있습니다. 2070G는 2개밖에 없던데 뭐 하나라도 있으면 다행인 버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크롭 모드로 사용하고 있어서 한 번씩 답답할 때 이렇게 크롭으로 당기는 편이에요. 왼쪽에는 이게 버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AF, MF 전환 버튼과 full-time DMF, 초점거리, optical steady shot, 일명 렌즈 손떨방인 OSS 기능이 있고요. 밑에 모드는 손떨방 기능 종류에 따라 골라서 쓰면 된다고 합니다. 모드마다 적절하게 맞춰서 쓰면 된다는데 혹시 몰라서 다른 렌즈의 설명을 가져와 봤습니다. 아마 거의 동일한 모드일 거예요. 대충 살펴봤으니까 실제로 사용을 해봐야겠죠? 화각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2070의 20mm부터 시작할게요. 역시 광각은 광각입니다. 그리고 준망원의 영역인 70mm입니다. 확실히 많이 땡기긴 하죠. 그리고 70200G2의 70mm입니다. 시간이 좀 지나고 해가 거의 져서 어두워지긴 했지만 선예도 부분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죠. 이어서 100mm, 135mm, 200mm입니다. 200mm라고 해도 생각보다 그렇게 멀리까지는 안 찍히는 느낌이에요. 사실 많은 분들이 걸리시는 게 조리개 최대 개방값이 4라는 점일 겁니다. 2.8에 비해서 배경 흐림이 아쉬울 거고 저조도 상황도 아쉬울 겁니다. 이 사진은 약 저녁 7시쯤 찍은 사진인데요. 60분의 1초의 f4 ISO 400에도 충분한 노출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서서 손으로만 찍었는데도 흔들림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간판이나 자동차 헤드라이트처럼 야간에도 충분히 광원이 확보된 상황이니까 사진이 충분히 잘 나올 만하죠.
이쪽은 11시쯤 찍은 골목인데 이전 세팅 값과 동일하게 ISO만 auto로 해놨더니 ISO 값이 8000 정도 나왔던 생각보다 어두운 골목이었습니다. 노이즈가 많이 꼈지만 이렇게 라이트룸으로 노이즈를 제거했더니 완전 깔끔해졌습니다. 렌즈 성능은 둘째치고 라이트룸 성능 무시무시하네요. 뭐 사실 확대만 안하면은 크게 티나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2070G F4도 사용하고 있지만 F4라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2.8에 비해서 한 스탑 정도 차이가 나니까요. 역시 야간 사진용으로는 조리개가 밝은 단렌즈를 사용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물론 저는 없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ISO를 1000 정도까지 낮추고 화속을 늘려도 노출값은 충분히 확보가 될 겁니다. 어차피 손떨방이 들어있으니까요. 그러면 얘기가 나온 김에 손떨방도 비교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손떨방을 전부 끈 상태입니다. 아주 달달달 떨리고 있죠. 저한테 수전증 있는 줄 알았습니다. 액티브 샷만 표준으로 켜줘도 확실히 이전보다는 흔들림이 덜하네요. 하지만 여전히 좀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액티브로 켰을 땐 살짝 크롭이 됐는데 흔들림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제가 유독 손떨림이 심한 편인 것 같긴 해요. 진짜 수전증인가? 여기다 Catalyst로 살짝 보정을 했더니 그래도 그나마 안정적이게 변했습니다. 물론 제가 손을 많이 떠는 것도 있고 망원이라 더 영향이 큰 것도 있긴 해서 안 흔들릴 수야 없긴 하지만 이 정도면 사진 찍기에는 사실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은 역시 삼각대나 짐벌로 사용합시다. 그리고 가장 체험해보고 싶었던 매크로 기능입니다. 이 사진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 중 하나인데요. 폰화면을 70mm에서 접사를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이 폰 화면의 픽셀 같은 표현이? 최소 초점거리에서만 하프 매크로이긴 한데 잡는 순간 엄청나죠? 야, 이거 솔직히 좀 놀라울 정도입니다. 제 지문도 한번 찍어봤는데 너무 적나라하게 찍혀서 모자이크했습니다. 아무튼 70mm에서 하프 매크로도 엄청난 성능이지 않나 싶네요. 그렇다면 200mm로 조져봐야겠죠. 뭐 하프 매크로 자체는 70이나 200이나 크게 차이는 없겠지만 아무튼 AF로 접사가 된다는 게 너무 좋죠. 그리고 데칼도 한번 살펴볼게요. RG First 2.0에 포함된 스티커입니다. 보시면은 무슨 글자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정도죠. 380mm 로켓이라는 글자도 잘 보이고 XHBL03 어쩌고도 잘 보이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야, 1배율 매크로에서는 어떤지 좀 궁금하기도 하지만 아무튼 하프 매크로만으로도 성능이 엄청나다는 게 체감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70200G2를 가볍게 살펴봤습니다. 뭐 아직 완벽하게 활용하진 못했지만 간단하게 살펴본 것만으로도 굉장한 성능이 아닐까 싶어요. 사실 가격이 가격인 만큼 성능이 안 나와주면 그것도 문제지만 저의 기대치는 충분히 채워졌습니다. 뭐 GM2에 비하면은 당연히 뭐 이노줌이 아닌 것도 있고 F4인데다가 아웃포커싱이나 조리개링 같은 게 없다는 점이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가볍고 휴대성이 좋고 뭐 좀 더 저렴하면서 매크로까지 지원한다는 게 이 렌즈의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GM2와는 조금 목적성이 갈리는 렌즈가 아닐까요? 저는 C2를 사용 중이라 GM2를 결합하게 되면 오히려 너무 무거워져서 잘 안 쓰지 않을까 생각했었거든요. 이번에 리뷰용 사진과 영상을 찍기 위해서 렌즈 푸시고 후드고 다 떼고 바디에 렌즈만 몇 번 들고 다녔는데 확실히 다 떼니까 이 정도면은 들고 다니기 괜찮겠다 싶은 느낌? 일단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픽디자인 6리터짜리 슬링백에 이게 세로로 딱 들어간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나머지 자리에 2070G면 완벽한 조합이죠. 이제 단렌즈 하나 정도만 구매하면은 진짜 완벽한 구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50mm f1.4 GM 렌즈 같은 거 말이죠. 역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는 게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정보나 아이디어가 있다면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아는 한도 내에서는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레라임이었습니다.